안녕하세요. 노래하는 순례자 김영섭입니다. 오늘의 치유명상. 하나님의 나라는 사랑을 질서로 통치하는 나라입니다. 사랑은 오래 참는 것입니다. 오래 참음이란 자기의 송곳 같은 그 아픔에도 불구하고 참아나가는 그 힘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온유한 것입니다. 온유함이라는 것은 자기 이웃들에게 평안함을 안겨주는 것입니다. 저를 따라해 보세요. 일곱 교회, 일곱 인, 일곱 대접, 일곱 나팔, 일곱 천둥, 일곱 영, 일곱 별, 일곱 촛대, 어린 양의 일곱 뿔, 일곱 눈. 요한계시록에 나타나는 하나님 나라를 상징하는 이미지들입니다. 찾아보셔서 그 뜻을 아시고 마음 안에 담아두신다면 주님의 평강이 임하여 마음 안에 평안을 가지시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승리하는 소중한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시편 89편 말씀을 예수 이름으로 낭독하겠습니다.
내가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하며 주의 성실하심을 내 입으로 대대에 알게 하리이다. 내가 말하기를 인자하심을 영원히 세우시며 주의 성실하심을 하늘에서 견고히 하시리라 하였나이다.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나의 택한 자와 언약을 맺으며 내 종 다윗에게 맹세하기를 내가 네 자손을 영원히 견고히 하며 네 위를 대대에 세우리라 하였다 하셨나이다. 셀라. 여호와여, 주의 기사를 하늘이 찬양할 것이요 주의 성실도 거룩한 자의 회중에서 찬양하리이다. 대적 궁창에서 능히 여호와 비교할 자 누구며 권능 있는 자 중에 여호와 같은 자 누구리이까? 하나님은 거룩한 자의 회중에서 심히 엄위하시오며 둘러있는 모든 자 위에 더욱 두려워할 자시니이다. 여호와 만군의 하나님이여, 주와 같이 능한 자 누구리이까? 여호와여, 주의 성실하심이 주를 둘렀나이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나를 배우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나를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편히 쉬게 되리라. 참사랑 그리스도 우리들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는 참사랑 그리스도 우리들을 감싸주시고 사랑 주시는 참사랑 그리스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들을 편히 쉬게 하리라. 다 내게로 오라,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들을 편히 쉬게 하리라. 아멘. 시편 89편 9절 말씀부터 예수 이름으로 낭독하겠습니다. 주께서 바다의 흉흉함을 다스리시며 그 파도가 일어날 때에 평정케 하시나이다. 주께서 라합을 살육당한 자같이 파쇄하시고 주의 원수를 주의 능력의 팔로 흩으셨나이다. 하늘의 주의 것이요 땅도 주의 것이라. 세계와 그중에 충만한 것을 주께서 건설하셨나이다. 남북을 주께서 창조하셨으며 남북을 주께서 창조하셨으며 다볼과 헤르몬이 주의 이름을 인하여 즐거워하나이다. 주의 팔에 능력이 있사오며 주의 손은 강하고 주의 오른손은 높으시니이다. 의와 공의가 주의 보좌의 기초라. 인자함과 진실함이 주를 앞서 행하나이다. 즐거운 소리를 하는 백성은 유복한 자라.
여호와여, 저희가 주의 얼굴빛에 다니며 종일 주의 이름으로 기뻐하며 주의 의로 인하여 높아지오니 주는 저희 힘의 영광이심이라. 우리 뿔이 주의 은총으로 높아지오리니 우리 방패는 여호와께 속하였고 우리 왕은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에게 속하였음이니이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나를 배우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나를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편히 쉬게 되리라. 참사랑 그리스도 우리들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는 참사랑 그리스도 우리들을 감싸주시고 사랑 주시는 참사랑 그리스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들을 편히 쉬게 하리라. 다 내게로 오라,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들을 편히 쉬게 하리라. 아멘. 시편 89편 19절 말씀부터 예수 이름으로 낭독하겠습니다. 주께서 이상 중에 주의 성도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돕는 힘을 능력 있는 자에게 더하며 백성 중에서 택한 자를 높였으되 내가 내 종 다윗을 찾아 나의 거룩한 기름으로 부었도다.
내 손이 저와 함께하여 견고히 하고 내 팔이 그를 힘이 있게 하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승리하는 소중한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